추억의 싸이월드가 돌아왔다. 본인도 잊고 있던 데이터가 복구된다는 게 누군가에겐 추억을 되살리는 소중한 경험이겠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절대 열어서는 안 될 판도라의 상자 같은 존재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배우 소이현이 무시무시한 싸이월드 사진첩을 열었다. 이일 소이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싸이가 열렸다. 그때나 지금이나 어쩜 이래. 신기하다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은 소이현이 최근 복구된 싸이월드 사진첩을 열어 발견한 과거 사진들이다. 그 중에는 특히 현재의 남편 인교진과 함께한 사진도 있어 눈길을 끈다. 이천사 년 인교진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린 뒤 나랑 제일 친한 연기자이자 오빠라고 글을 달아둔 소이현. 이를 본 네티즌들은 제일 친한 연기자 오빠랑 결혼을 하신 거군요. 두 분은 예나 지금이나 변화가 없네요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들 부부의 과거 사진을 반겼다. 한편 배우 소이현은 지난 이천십사 년 배우 인교진과 결혼해 슬하에 자녀 두 명을 두고 있다. 최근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들 부부는 다양한 콘텐츠의 영상을 올리며 대중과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다. 황남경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